아, 이번에는 또 어, 제가 달타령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달타령. 타령 한 길에 한번 더 가보지요. 뭐. 괜찮으시죠? 음. 자, 요거는요, 일월에 뜨는 달. 일월에 뜨는 달은요, 뭐가 그리워서 떠요? 새희망을 부르는 달. 예, 일월은 새희망을, 그래서 으이샤 으이샤 새희망. 이월에 뜨는 달은요, 동지, 음, 동동주를 먹죠. 동동주를요, 크게 하나 퍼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자, 이쪽에서도 크게 하나 퍼서 마시고. 삼월은 뭐를 할까? 처녀 가슴을. 삼월에는 처녀 가슴 태우니까 옆에 짝꿍한테 앙, 앙 한번 해주시고, 사월은 석가모니, 그러니까 옆에 짝꿍을 보시고 석가모니 탄생한 날, 양쪽으로 석가모니 탄생한 날. 자, 오월은요, 오월, 오월, 오월은 단오그네를 타야죠. 유월에는 뭐를 할까요? 유월에는 유두밀떡 먹는 날. 자, 칠월은 뭐를 할까요? 칠월. 그렇죠. 견우직녀가 만난 날. 견우직녀 만나는 날. 그것도 짝꿍하고 또 한번 견우직녀가 돼서 한번 애교를 피워보는 거예요. 자, 팔월은요. 팔월은 그쵸. 음력 팔월 십오일은 예, 뭐 하는 거죠? 예, 강강수월래. 다 같이 강강수월래. 자, 구월엔, 구월엔 어, 많은 곡식들이 다 익어가서 풍년가를 부르는 날. 그죠? 풍년가를 신나게 예, 불러주시는 거예요. 자, 시월, 음력 시월이면 좀 굉장히 춥죠? 그때부터 추워서 어떻게 해야 돼요? 문풍지를, 문풍지를 온몸으로 풀칠해서 발라야 돼요. 어떻게? 문풍지를 온몸으로. 자, 십일월 달에는 무엇을 할까요? 동지팥죽. 예, 동지팥죽은 내가 안 먹고 떠서 먹여줄게요. 옆에 동지팥죽 한 그릇씩 예, 먹여주세요. 애군을 막아준다고 예, 한 그릇씩 막아주시고, 자, 십이월 기나긴 겨울에는 님 그리워서 울죠. 요거를 달타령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신나게 한번. 후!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일월에 이월에 뜨는 저 새희망을 우위로 우위로. 이월에 자 동동주를 마시고 마시고 삼월에 뜨는 달에 짝꿍하고 처녀가슴 애타는 달. 사월에 뜨는 달은 짝꿍에게 빌어요. 후후 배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유월에 뜨는 저 달은 뭐예요? 단오 그네 뛰는 달. 유월에 뜨는 저 달은 여름이 떡 먹는 달. 칠월엔 견우직녀가 만나요. 좋겠다. 팔월에 뜨는 달은 강강수월래. 후, 배 한번 두드리고. 후. 달아달아 밝은 달아. 자태가 달 같지 않나요? 구월에는 풍년가를 어서 좋다. 시월에는 문풍지를 문풍지 그렇지. 십일월엔 동지팥죽 먹여주세요. 십이월에 뜨는 달은 뭐예요? 어머 그리워. 옆에 짝꿍하고 그리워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쭉 달려봤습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순서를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일월에는 뭐라고요? 일월에는 새희망을 부르는 달, 이월은 동지 팥죽을 먹는 달, 삼월엔 처녀 가슴, 그쵸, 살랑살랑 봄바람이 불어서 처녀 가슴을 태우는 달, 사월엔 예, 석가모니가 탄생한 달, 오월엔 단오그네 띄고 창포물에 물 감는 달이죠. 유월엔 농사가 잘 되라고 유두밀떡을 해서 먹는 달이고요. 칠월엔 견우직녀가 만난대요. 그러다가 팔월엔 강강수월래를 띄고 구월에 풍년가를 부르고, 예, 시월엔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문풍지를 바르고, 십일월엔 동지 팥죽을 먹고, 십이월엔 느긋하게 님을 그리는 겁니다. 저는 정은희 강사는 우리 어르신들을 그리워하고 <laughs> 있습니다.
즐겁게 한번 땀나게 요거 가지고 운동도 해보시고, 자, 순서대로 머리에도 뇌에도 똑똑하게 보약을 주듯이 순서를 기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으셨나요? <laughs> 땀 나셨나요? 이번엔 대답을 오케이로 해주실 거예요. 오키도키야 노래로 우리 체조 했었나요? 어, 땀 나셨나요? 오케이. 즐거우신가요? 오케이. 다음에 또 만날 건가요? 오케이. 절 사랑하시나요? 오케이. 요거를 해보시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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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야. 내 인생아 아자 할 때는 큰 소리로 내 인생아 아자. 다시 한번 내 인생아 아자. 여기 복지관이 떠나가도록 한번 들썩하게 큰 소리로 기를 모으시는 거예요. 그 기를 모으셔야 건강해지신대요. 다시 한번 내 인생아 아자. <laughs> 그렇죠. 준비됐나요? 어, 오키도키야 마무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네, 웃는 얼굴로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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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야.
가슴에서 손으로, 가슴에서 하늘로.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개 들었다.
하나, 둘, 셋, 넷, 내 인생아 아자.
인생이란 무대 위에서 저마다의 배역은 있지만 내 인생의 무대 위에서 주인공은 바로 나.
네. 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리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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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구리.
서러움도 크지만
왔다 갔다.
서로에게 우린 일 번인 거야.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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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야. 가슴에서 하늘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야.
달릴게요.
내 길을 달려간다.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야.
자, 가슴에서 하늘로, 가슴에서 하늘로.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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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인생아, 아자. 자, 팔도 한 번씩 두드려 주시고요. 후! 배도
당당하게
하게 살아갈 거야.
미안한 사람은 난 싫어.
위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보란 듯이 성공할 거야. 보강시켜줄 거야.
구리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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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구리.
더러움도 그지만 나라는
운동 왔다 갔다.
당신이 있으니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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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야. 가슴에서 허리로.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내 길을 달려간다.
달려볼게요. 제자리 뛰기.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세상이 뭐라 해도
가슴에서 하늘로, 가슴에서 하늘로.
오케이 오케이 보기 못해.
큰 소리로 내 인생아 아싸. 한 번 더. 내 인생아 아싸. 예, 잘하셨습니다. 정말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우리 몸속에 땀이 많이 많이 나지요. 예, 요 땀을 안 식히고 또 밖으로 나가시면은 요즘 같은 환절기에 어, 감기 올까봐 참 어, 겁이 납니다. 자, 잠깐 땀 좀 식히고 그 흥분됐던 마음을 약간은 그래도 가라앉히시고 그러고 밖으로 나가는 시간 가질게요. 숨, 쉼 호흡을, 자, 코로 숨 충분히 들어 마신 다음에 입으로 후 내쉴게요. 요거를 음악과 함께 천천히 한번 돌려볼게요. 자, 어깨 천천히. 자, 반쪽도
옛날에 이 길을
왼쪽, 양쪽 다.
꽃다마 타고
자, 허리도 한번 왔다 갔다.
탕길 따라서 시집가던 길 여기던가
자, 발목도 한번 돌려줄까요?
저기던가
자, 반대쪽 발목도 한번 돌려주시고요.
옥사도 곱게 피어있던 길 한 세상
자, 팔 뒤로 하셔서 약간만 그냥 올렸다가 내려보겠습니다.
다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노을이 설구나.
너무 무리하게 많이 올리시지 말고요. 손 올라가는 만큼만. 예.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자, 숨 내쉬세요. 숨 들여 마시고,
옛날에
다시 숨 내리세요.
새색
한번 숨 길게,
시적에 서방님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리선나 저만치서
한 번 더 허리. 자, 이렇게 돌려주시는 분들은 천천히 한번 돌려도 돼요. 허리를 천천히.
뻐국새 구슬이 울어대던 길 한 세상
네, 어깨
다
예, 안쪽으로 말았다가 뒤로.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길
자, 안쪽으로 말았다가 뒤로.
노을이 슬.
안쪽으로 말았다가 뒤로. 네, 잘하셨습니다. 음. 아무튼, 아, 즐거운 마음으로요. 항상 행복, 행복한 마음으로 식사 잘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얼굴로 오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후.